이 아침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팔십사 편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저희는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에 그곳으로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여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저희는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셀라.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본시는 하나님을 사모하며 가까이 하는 사람이 누리는 복에 대해서 노래하는 찬양시임과 동시에 주의 장막을 간절히 사모하면서도 갈 수 없는 애절한 상황을 노래함을 볼 때에 유사한 상황에서 쓰여진 사십이 편, 사십삼 편과 마찬가지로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떠나 있을 때 같이 동행하였던 고라 자손이 지은 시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시는 세 부분으로 구분되는데 일 절에서 사 절은 주의 장막을 간절히 사모하는 시인의 애틋한 마음을 노래한 내용이며 오 절에서 칠 절은 주의 장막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주의 은혜에 대한 확신의 내용, 마지막으로 팔 절에서 십이 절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인생 최고의 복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본시를 통해서 얻는 영적 교훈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면 시인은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장막이란 다윗 왕이 언약궤를 안치했던 예루살렘의 장막을 일으킴입니다. 즉, 시인은 하나님의 장막을 지극히 사랑하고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이 주의 장막을 사랑한 것은 절대 외형적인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아직 아들 때인 솔로몬에 의해서 성전이 축조되지도 않았고 성막은 잘해봐야 천막, 즉 가건물입니다. 아무리 희고 깨끗해도 천막은 천막입니다. 주의 장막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상징적인 처소였기 때문입니다. 즉 시인에게 중요한 것은 장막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진실로 사랑한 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 사랑이 우선이었고 그에 대한 자연스러운 결과가 주의 장막을 사랑함이었다는 것입니다. 간혹 예수는 좋은데 예수쟁이들이 싫어서 교회를 안 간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수님과 교회를 구별하여서 별개의 선택지로 생각하시는 분들 말입니다. 비록 교회가 여러 가지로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그리스도께서는 교회를 사랑하시고 머리 되어 주십니다. 주 안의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고 몸된 교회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주님을 사랑한다 할 수 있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바 형제 자매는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지극히 사랑하고 사모해야 하는 이유는 시인이 주의 장막을 사랑한 이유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 자신을 드러내시고 그 안에 있는 성도들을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분리하는 것은 가능하지도 않을 뿐더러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주의 장막인 교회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면 우리의 영과 육이 피폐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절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라는 고백에서 보듯이 주의 궁정을 사모하면서도 나아갈 수 없음으로 인하여서 시인은 자신의 영혼이 쇠약해지고 영과 육이 사무침을 목 놓아 부르짖고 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하여서 다윗과 그의 일행은 땅끝까지 도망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 기약이 없었습니다. 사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하여서 겪는 고통이 어디 한두 개였겠습니까? 의복도 제대로 못 걸칠 정도로 급박하게 예루살렘을 탈출해야 했습니다. 왕의 행렬임에도 불구하고 탈 것도 없었고 먹을 양식도 없었습니다. 정말 황망하게 정신없이 달아났던 것이었습니다.
의식주도 의식주였지만 가장 큰 염려는 안전의 문제였습니다. 그야말로 머리 둘 곳이 없었습니다. 오죽 급했으면 사막과의 경계인 마하나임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시인에게 있어서 정작 가장 두렵고 고통스러운 문제는 이런 문제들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입니다. 그를 진짜 쇠약하게 하고 피폐하게 하는 문제는 주의 장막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음입니다. 의인 욥이 가장 실어에 빠졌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재산을 잃었을 때였습니까? 자녀들을 잃었을 때였습니까? 마지막 하나 남은 건강마저 치셨을 때였습니까? 친구들마저 자신을 정죄할 때였습니까? 아닙니다. 욥이 가장 절망했던 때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그 어떤 대답도 하지 않으셨을 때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그에게 있어서 가장 고통스러, 고통스러운 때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밑바닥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길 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밧세바 사건으로 인하여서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받고 눈물로 침상을 적시며 기도할 때 가장 두려워했던 것이 주님 앞에서 멀어지는 것과 주의 성령을 거두어 가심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과의 이 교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가장 귀한 것으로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받고 오늘 시인의 열정처럼 강렬한 열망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모해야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교훈은 은혜의 가치를 아는 자만이 은혜를 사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 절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라는 고백에서 알 수 있듯이 단 하루를 살아도 편안하고 안락한 곳보다 문지기와 같은 천한 직책으로라도 하나님의 궁전에 거하기를 원하는 시인의 열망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리교 신자였던 김구 선생의 소원도 해방된 나라의 문지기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까? 나라를 빼앗겨본 서름을 알기에, 그래서 내 나라가 있다는 의미와 가치를 알기에 그의 나라 사랑은 각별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은혜의 가치를 아는 이는 그 은혜를 더욱더 사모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은혜에 무지하기 때문에 은혜를 사모하지 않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무엇 때문에 핍박과 고난을 달게 받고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능욕받고 배척받은 일에서조차 기뻐할 수 있었습니까?
로마 제국이 권유하는 배교의 대가로 누릴 수 있는 편안하고 안락한 삶보다 더욱 영광스러운 천국의 소망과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악인의 장막은 잠시 잠깐의 편안과 안락이나 주의 궁정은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축복과 은혜가 상존하는 곳입니다. 바라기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의 가치를 알아서 더욱더 풍성히 그 은혜를 누리시는 모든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정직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정직을 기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시인은 무엇으로 비교하고 있습니까? 해와 방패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해는 어떤 존재입니까? 천지 만물을 비추지 않음이 없는 존재입니다. 빛과 열을 골고루 지구의 유지를 위하여서 더함도 덜함도 없이 공급하는 존재입니다. 모든 생명의 필수 불가결인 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순간도 빠짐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방패의 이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철두철미하게 자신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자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홍해의 파도를 막으시고 다니엘의 세 친구를 삼키려던 풀무불을 막으시며 사자의 입을 막으신 분이 우리의 방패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염려하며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만 정직을 요구하시지 않으십니다. 해처럼 방패처럼 자신에게 더욱 엄격하시고 완전을 요구하시는 스스로에게 더욱 철저히 정직하신 분이십니다. 주무시지도 졸지도 않으시며 우리에게 은혜 베푸심에 정직을 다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정직하신 하나님께 합당한 백성 자녀 되기 위하여서 정직히 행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모양 저런 모양 부족한 부분들이 있지만 우리가 정직을 행하기를 힘쓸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애씀을 인하여 기뻐하시고 좋은 것 주시기를 아끼지 아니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시인인 고라 자손들은 모세 때에 반역하여서 땅에 삼켜진 바 되었던 고라의 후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조상의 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고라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성전 문지기, 요리사, 성가대직에 종사하며 하나님의 장막에서 묵묵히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주의 궁정에서 문지기로 하루 종일 서 있는 것이 악인의 장막에서 편히 눕는 것보다 행복하다는 것은 절대 그냥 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실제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라와 고라 자손이 달랐던 것처럼 저주의 사슬은 언제든 끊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베푸실 수 있는 은혜는 늘 차고도 넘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모함을 통하여서 저주의 역사를 끊어내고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후대에 남긴 고라 자손들처럼 죄인된 과거를 끊어내고 영원히 변치 않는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성도님들의 가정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라 자손의 이 진정 어린 시를 묵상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문지기가 아니라 문지기보다 천한 자리라도 하나님의 궁정에서의 하루가 이 땅의 가장 호화로운 천일보다 나음이니 우리로 땅에 썩어질 것에 마음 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하신 주의 장목, 장막을 사모하며 바라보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서 정직히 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를 사랑하듯이 교회를 사랑하며 교회 안의 형제자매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해요, 방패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